거 드시고 살쪘어요?
살은 안 쪘어. <laughs>
다들 살쪘어요 하니까 진짜 조용해. 살은 진짜 안 찌셨나 봐. 오, 살은 우리가 쪘네. 음. <laughs> 네, 여러분 저희 팀 이름은 여성 댄스팀 레이디비고요. 저희는 원래 육 인조로 활동 중인데 오늘 두 친구는 사정상 함께하지 못해서 네 명이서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자리가 조금은 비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네 명이서 열심히 채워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박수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네, 저희는 오늘 여덟 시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혹시나 중간중간에 보고 싶으신 곡 있으시면 많이 많이 요청해 주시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곡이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곡은 무엇을 요청하실 건가요?
테디베어요.
테디베어요? 그럼 테디베어 가볼까요?
예.
네, 그럼 테디베어 가보도록 할게요.
어, 아니다.
Stacy girl, it's going down. 너는 말은 짜릿해. 앞뒤로 make up 내가 볼 땐 아닌데 자기들만의 so cool. 상상의 사연과 노래 진짜라고 믿더군. 왜 자꾸 돌아가게 답답해 I cannot say. 서두르지 마 no worries. Anyway, anyway 우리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Anyway, anyway.
정답은 없어 one money. 그런 기대가 내가 나지는 그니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볼 필요한 맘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같은 우리 yeah, yeah, yeah. 바라만 봐도 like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yeah. Teddy bear. 모두는 확실해요. 걱정이 아니면 챙겨 going now, going now. 질주일지도 몰라. 잘하고 있는 건 나 so keep it down. 네가 원하는 건 뭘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볼 필요한 맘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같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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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바라만 봐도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yeah. Teddy bear.
와.
Stacy girl.